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작은 일에 충성한다는 것은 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부자들의 특징 중 하나는 잔돈 하나도 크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있는 사람이 더하다라는 말도 있죠. 건축하는 사람도 건물에 아주 적은 물이라도 새어나오지 않도록 누수에 세심하게 신경을 씁니다. 건물의 틈새, 이음새에서 누수라도 발생하면 해결이 정말 쉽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시공할 때 꼼꼼하게 작업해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시간도 일과 일 사이의 시간, 일정과 일정 사이의 시간, 짜투리 시간을 얼마나 소중하게 잘 쓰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은 쉬는 시간을 충실히 보내는 특징이 있죠. 어떻게 보면 그것이 시간 관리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작가들은 이 생각 저 생각 사이에 흐르는 작은 생각들을 메모해 놓습니다. 기자들은 뻗치기를 해가며 쉽게 보이지 않는 큰 사건과 큰 사건 사이의 작은 동기, 감추어진 비하인드 스토리를 잘 잡아내는 사람들입니다. 형사들은 CCTV 속의 작은 단서들까지도 놓치지 않고 세심하게 살펴서 사건을 해결합니다. 영상을 분석하는 전문가들은 큰 그림 사이사이에 숨겨진 작은 단서를 찾기 위해 1초에 24컷을 나눠서 꼼꼼히 몇 시간을 들여다보고 범행 증거를 확보하기도 합니다. 큰 사건 속 작은 사건을 세밀하게 살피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마인드가 큰 사건을 해결하는 결정적 역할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또한 실력 있는 의사일수록 환자의 작은 증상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체크하여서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습니다. 아이들을 깊은 애정으로 가르치는 선생님은 학생들의 작은 피드백, 표정 하나하나, 반응 하나하나에 민감하게 반응함으로 가장 적절한 교육 방법과 교육 내용을 고안해낼 수 있습니다. 부모들은 아이들이 갑자기 찡그리면서 물체를 보는 습관이 생겼다면 빠른 시일 내에 시력 검사를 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고, 작은 소리를 냈는데 아이가 반응이 없다면 아이의 청력을 테스트해보고 아이의 건강 상태를 점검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작은 사인, 작은 증세, 작은 출발점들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Why? 왜 그럴까요? 그런데도 우리는 작은 것들을 너무 소홀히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소소한 것들이 흘러나가는 것에 대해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여기서 긴장을 늦추면 안 되는 부분인데 쉽게 생각하는 것들이 많다는 거죠. 그것은 처음 한두 번 하는 것에서 큰 데미지를 못 느끼니까 크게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또 눈앞의 이익에 눈이 멀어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게으르기도 하고 무엇보다 그것이 큰일의 시작점임을 인지하지 못해서 그렇기도 합니다.
특히 나쁜 생각, 나쁜 행동은 더욱 그렇습니다. 술 한 잔은 괜찮겠지, 이 정도 거짓말은 괜찮겠지, 이런 작업은 대충대충 해도 되겠지. 그러나 이런 것들이 크게 습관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아주 큰 데미지로 다가옵니다. 담배 한 개비를 쉽게 생각했다가 인이 박히게 되고 대마도 그것만 하는 사람이 없다고 하죠. 꼭 마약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저녁 때 라면 하나 먹는 거 배고프면 먹을 수 있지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게 나쁜 식습관의 출발점이 됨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작은 절제 하나하나가 모이고 쌓여서 좋은 습관이 되고 건강을 유지하게 하는 것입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전체 생활 패턴, 작업 패턴을 완전히 뒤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삶이라는 것은 작은 분단위, 초단위, 작은 시간, 조그만 것들에 대해 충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순간순간을 충실하게 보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잠언 21장 2절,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 작은 마음의 움직임까지 늘 감찰하십니다. 작은 마음 하나하나가 중요한 문제를 나타내줍니다. 우리 안에 싹트는 작은 감정도 아주 민감하게 인지하고 처리해야 합니다. 남녀 간의 사랑도 작은 미묘한 감정에서부터 싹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의심이 나서 관계가 깨지기도 합니다. 그 조그만한 감정의 흐름이 큰 사건의 발단이 됩니다. 이웃관계에서도 작은 분노, 조그만 불쾌감으로 시작해서 나중에는 미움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되고 서로 간에 담을 쌓게 됩니다. 반대로 조그만 친절, 호의가 넓은 마음으로 이어지기도 하죠. 우리는 그런 것들이 작기 때문에 소홀히 할 수 있지만 작을 때 컨트롤하기 쉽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마음에 작은 동요가 일어났을 때, 물살을 타지 않았을 때, 아, 나쁜 감정을 가지면 안 돼. 이렇게 잘 다듬어야 합니다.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와서 선생님이나 친구에 대한 불평의 말 한마디를 했을 때, 그때 그들의 마음을 잘 다듬어주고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교육해야 합니다. 아니면 아이 마음속의 불을 확 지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일어나는 불의의 생각들을 초기에 잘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마음, 작은 것에 충실하고 성실하고 진실할 필요가 있습니다. 작은 정의를 실천하고자 하고 불의와 타협하지 않으려는 태도, 조그만 일에 정직하려고 하는 태도가 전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때가 많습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예수님은 적은 일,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에게 많은 것, 큰 것을 맡긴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적은 일, 작은 일이라는 것은 단순히 일의 크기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순간 맡은 바 사명을 다하며 직면하는 모든 작은 것들에 대해 충성하고 성실해야 함을, 작은 것을 간과하거나 무시하거나 소홀히 하지 않고 잘 처리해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 앞에서 순간순간에 늘 성실하고 작은 감정, 작은 생각, 작은 습관에도 충실함으로 우리 모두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